평안하십니까? 유월 이십구일 어썸큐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남유다는 예루살렘은 멸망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왕조는 이십 명의 왕이 다스렸습니다. 스무 명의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왕도 있었지만 거의 악한 왕으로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열아홉 명의 왕이 다스렸지만 북이스라엘은 모두 악행을 저질렀고 우상 때문에 넘어졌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남유다의 마지막 왕조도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육 대 왕입니다. 요시야 왕부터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요시야 왕은 애굽과의 전투에서 갑자기 전사합니다. 므깃도 전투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느고 왕의 전사를 당합니다. 그래서 느고 왕이 요시야의 아들을 왕으로 삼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살룸 왕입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움을 행했습니다. 종교 정책을 했습니다. 잘못된 산당을 모두 부숴버렸습니다. 예배를 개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요시야 왕이 죽었으니 그 아들이 갑자기 어린 나이에 즉위하게 됩니다. 살룸을 즉위할 때 애굽의 느고 왕이 여호야하긴이라는 이름까지 줍니다. 그런데 석 달밖에 왕좌에 있지를 못하고 애굽에 끌려갑니다. 그래서 결국 끌려가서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살룸은 요시야의 넷째 아들입니다. 그리고 살룸이 돌아오지 못하자 석 달 만에 또 다른 왕을 세웁니다. 그것이 바로 열여덟 번째 왕 여호야김입니다. 엘리야김이 이제 즉위할 때 이름이 여호야김이죠. 여호야김은 한 십일 년 동안 왕좌에 앉아서 백성을 다스립니다. 그런데 그의 정책은 올바르지 못하고 악행을 저지릅니다. 탐심 때문에 자기의 사리사욕만 채웁니다. 자기 집만 사치롭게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착복하는 행동을 보인 것이 바로 여호야김입니다. 여호야김은 요시야의 둘째 아들입니다. 그리고 열아홉 번째 왕은 누구냐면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입니다. 여호야긴은 너무 어린 나이에 왕좌에 오릅니다. 여덟 살 나이니까 뭐 너무 어린 나이죠. 석 달 열흘간 <laughs> 왕좌에 있는 짧은 기간에 왕이 됩니다. 잘 다스리지 못하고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왕에 끌려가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그의 숙부 삼촌입니다. 그러니까 삼촌이니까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셋째 아들이 이제 왕좌에 오릅니다. 그 아들이 시드기야입니다. 시드기야는 또 십일 년간 왕좌에 올라서 애굽과 동맹을 맺는 관계 때문에 바벨론에 함락되는 모습이 지금 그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조는 요시야부터 시드기야까지, 그러고 보니까 모두 요시야의 아들이 되겠죠.
넷째 아들 살룸, 셋째 아들 시드기야, 넷째 아들 여호야김, 모두 아들들이 악행을 저지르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남유다 예루살렘을 잘 다스리지 못한 이 아들들의 모습 때문에 지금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요, 이 두 아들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요시야의 두 아들 살룸, 여호야학인이죠. 살룸과 여호야김 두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두 아들을 중심으로 한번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십 절로 십구 절 말씀인데요. 십 절 말씀 제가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라는 말은 백성들이 지금 므깃도 전투에서 사망한 애굽에 사망한 요시야 때문에 지금 슬픈 겁니다. 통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슬픈 일이 있을 것이다. 눈물을 멈추어라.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이 말씀은 그 아들입니다. 네 번째 아들인 살룸이 애굽의 느고왕에게 잡혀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거기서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십일 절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잡혀간 곳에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너희들이 애굽에서 구원했는데 출애굽했던 사건을 이제는 잊어버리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너희들의 왕이 거기서 죽음을 면치 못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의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줬던 그 구원의 역사를 반납하는 사건이 지금 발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호야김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삼 절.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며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여호야김은 십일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립니다. 그러나 자기의 권력을 이용해서 사리사욕, 탐욕으로 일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백향목을 입히고 붉은 빛으로 자기 집을 칠하였도다. 자기 집만 아름답게 배불리 멋있게 꾸몄다라는 겁니다. 백성들을 돌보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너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요시야 이야기를 좀 꺼냅니다. 너의 아버지는 그렇지 않았다. 요시야는 공의와 정의를 행했다. 그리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돌보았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형통한 삶을 살았다. 그런데 너는 이게 무슨 꼴이냐라고 질책하시는 모습입니다. 요시야의 모습, 하나님 보시기에 형통하였다. 그것이 바로 나를 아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 많은 백성들에게 그것을 실천해 보이는 것, 실현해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기서 좀 의문이 갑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움을 저질렀습니다. 공의와 정의가 하수같이 흐를 정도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종교개혁, 예배를 개혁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의 세 아들은 어떻습니까? 모두 왕좌에 앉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애굽이란 나라의 속국이 되어가는 그 모습 속에서 그 왕으로서의 모습을 다 감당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름다운 모습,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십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야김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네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지한 피를 흘림과 악함과 포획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요시야, 너의 아버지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 보였지만 그러나 너는 악행과 탐심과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너는 계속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실패한 사건이 있습니다. 자신의 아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유산을 우리들 자녀들에게 꼭 물려야 줘야 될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내가 잘 믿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축복이, 하나님의 축복이 나를 통해서 믿음의 유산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는 잊지 말고 그 믿음의 유산을 물려줘야 될 것입니다. 지금 요시야는 그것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남유다의 왕조가 끊어져 버리는 이런 사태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야김의 말씀으로 오늘 마무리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오늘 처음에 시작은 많은 백성들이 통곡하였습니다. 왜 통곡하였습니까? 요시야가 전투에서 죽었던 것을 백성들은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마지막 말씀에 여호야김은 그가 죽어도 아무도 통곡하지 않을 것이다. 슬피 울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무덤도 없고 너희는 매장지도 없고 나귀처럼 그냥 길가에 던져서 버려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최후가 너무 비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레미야는 이런 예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살룸 왕을 통해서 여호야긴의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출애굽의 역사를 다시 되돌려지는 사건이 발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 믿음을 버리는 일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거두어 가시는 일이 절대 우리의 삶에 일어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호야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권력을 이용하거나 삶의 사치와 탐욕으로 세월을 보내게 돼서 우리의 삶이 비참한 최후를 당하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십육 대 왕 요시야 왕을 통해서 마지막 이십 대 왕 시드기야 왕까지 요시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선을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들은 믿음의 유산을 받지 못하여 지금 유다 왕조가 끝나버리는 최후가 우리 눈앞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통한 길, 공의와 정의와 살아서 움직이는 길, 그것은 우리의 자녀를 통해서 열매 맺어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축복의 한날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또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며 열매 맺는 한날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통한 삶, 공의와 정의가 흘러서 가난한 자 그리고 궁핍한 자를 돌보아서 정말 너희들이 나를 아는구나 라고 칭찬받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오늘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승리하시는 한날 되셔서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